안녕하세요. 14회 산업안전지도사 건설안전 분야에 합격한 김훈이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 셋길기술사학원에 오시게 된 동기 말씀해 주세요.
사실은 1차, 2차를 거의 다 독학을 하거나 2차는 면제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주어져 있어서 사실 준비를 못하다가 면접은 좀 다른 분위기를 좀 경험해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가장 적절한 학원을 찾다가 셋길기술사 학원을 찾았는데 그 찾은 학원에서 보니 자격을 취득하는 최적화된 시스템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판단이 되고 그에 따라서 이제 이 학원에 오게 되었습니다.
네, 저희 셋길기술사학원의 특징 말씀해 주시겠어요?
제가 알아본 그 기술사 학원이나 이런 대부분의 자격을 취득하는 학원들의 내용을 보면 기술적인 내용을 전달하거나 그걸 가지고 자기를 어떻게 표현하는 방법들을 알려주는 학원이 많은데 실제로 모의 면접을 하는 학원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가장 좋은 시스템을 구축했다. 자격을 취득할 수 있는 효율적인 시스템을 구축한 학원으로 판단을 하고 해서 판단하고 있습니다.
네, 저희 셋길기술사학원 홍성민 교수님께서 도움받은 부분을 같은 수강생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부분 한 부분 얘기해 주세요.
저는 특히나 사실은 제가 봤을 때 저희 클래스에서 가장 밑에 학생으로 생각했었습니다. 사실은 내용을 잘 모르는 것들도 있고 또 제가 중간에 멘탈이 흔들리는 경우도 많아서 사실 그런 경우에 항상 저는 선생님께 조언을 구하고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조언 중에 가장 좋았던 거는 암기가 잘 안 돼서 제가 사실은 고생을 많이 했는데 그 부분들을 갖다가 선생님께서 저한테 너 산보하면서 산책하면서 책을 읽어라. 기술사 책을 읽고 책을 봐라 했었던 그 내용이 가장 머릿속에서 남아 있었고 또 멘탈을 관리할 때도 거의 선생님과 준비하는 기간에 거의 한 30일 이상을 매일 전화를 하면서 항상 무슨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체크하고 저도 그에 따라서 선생님께 꼭 전화드려서 제가 오늘 뭐 했고 그 일정 관리를 하는 것처럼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줌을 하면서도 가장 좋았던 건 제가 사실은 다른 수강생분들은 저희 스터디를 할 때 다른 분들은 뭐 일정이 있거나 그러면 사실 참여하기가 좀 어렵고 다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그래서 근데 저는 이제 조금 뭐 시간적인 그 줌 시간만은 좀 이제 비워놓고 일을 처리하려고 해서 노력을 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꼭 저 하나만 해도 꼭 참여를 해서 줌 수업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게 저는 멘탈도 관리를 하고 제가 혼자 있다 보니까 제가 뭐 잘못하는 부분, 제가 모르는 부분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체크를 해주시고 해서 많은 부분들에 대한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다시 한번 합격 축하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지도사 합격 키워드 꼭 필요한 한 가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저는 첫 번째로는 진실이라고 생각합니다. 진실은 뭐냐면 자기의 수준을, 자기의 능력을 어느 정도인지를 정확히 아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고, 그에 따라서 자기가 결국에는 그 진실된 자기 능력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합격할 수 있는지를 선생님과 노력하고 열심히 상담하면서 어떠한 방법을 찾아갈 거냐에 대한 부분들이 가장 중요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저는 여기에 좀 다른 얘기를 좀 안 좋은 얘기를 듣고 싶은데 끈질긴 집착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좋은 얘기는 끈기죠. 끈질긴 집착은 뭐냐면 내가 이거 꼭 따야겠다, 이 자격을 취득해야겠다는 생각을 하는 게 가장 먼저 생각을 합니다. 또 수업을 하면서도 그렇게 되면 허투루 시간을 쓰지 않고, 그 다음에 수업 시간에도 꼭 저는 맨 앞에 와서 자리에 일찍 와서 앉아서 조금 더 많은 집착을 보일 수 있는 그런 끈기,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자세가 가장 중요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저도 궁금한 거 하나 질문 드릴게요. 아까 초반부에 사실은 우리 클래스에서 조금 뒤에 조금 잘 대답을 잘 못하는 그런 꼴찌 부분에 있었는데 지금 합격하신 걸로 봐서는 이 시험이 28%라 4명 중에 1명이 합격하는 거잖아요.
네.
어쨌든 이제 그 하위에 있는 수준에서 1등이 되신 건데 그렇게 하는 과정에는 홍성민 교수님한테 매일 이제 노력하는 그런 집착과 끈기, 피드백 이런 것도 있으셨을 것 같고, 중요한 건 시험장 가서 어떻게 했느냐가 또 그날의 관건이잖아요. 그래서 시험장에서 있었던 에피소드, 제가 아까 들었을 때는 첫 번째 질문, 두 번째 질문, 세 번째 질문에 대해서 답하면서 답을 못했는데도 합격하신 거잖아요.
네.
그 부분 좀 설명해 주시면은 준비하시는 분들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.
네. 사실은 저는 이제 면접장에 처음, 첫날 첫째 타임에 들어갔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중에 이제 저희가 이제 서울 그쪽에 있는데 거기 안에 있는데 8부스를 첫 번째 타임에 A반, B반이 있는데 A반 쪽에 8 또 부스가 있더라고요. 그 중에 또 6번 부스로 들어갔고요. 그리고 6번 부스 중에도 또 8번째, 그러니까 8명이 한 부스에 시험을 보는데 8번째로 들어갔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간적으로 너무 지루하게 오랜 시간을 기다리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너무 힘들다. 근데 다행스러운 건 사실은 그 자리에 제가 모셨던 본부장님이 시험을 같이 보러 오셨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이 또 한참 계시다가 저랑 얘기를 하다가 뭐 서로 그런 얘기 저런 얘기 하다가 이제 그분 들어가시고 저는 또 초저에 또 기다린 시간이 좀 있었고, 그래서 이제 또 맨 마지막까지 제가 또 어떻게 우연찮게 또 그 부스가 가장 긴 시간을 시험을 보는 거였어요. 그래서 아, 이 사람들이 실력자들이 많은가 보다. 왜냐면 긴 시간을 보면 답변할 시간이 많아서 긴 시간을 보나 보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아, 이거 실력자들이 많아서 어떻게 보면 상대적인 평가이니까 그래서 조금 어렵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여섯 번째 기다리고 있는데 딱 들어가서 처음에 선생님께 들어가서 이제 인사를 말씀하시고 저희 학원에서 알려주신 직강 때 알려주신 것처럼 꼭 첫 번째 질문은 제가 받은 게 사실은 그 경사로 문제가 나왔어요. 다른 이제 기수험자들한테 좀 정보를 얻어서 그게 나올 거란 판단을 하고 사실 어떻게 보면 달달달 외우다시피 해서 갔습니다. 근데 또 불구하고 뭐 물론 그 외운 대로 100% 답변을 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답변을 좀 한 것 같습니다. 선생님도 끄덕끄덕 하시면서 봐주시고 그 면접관님께서 그래서 너무 감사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사실은 두 번째 질문이 들어왔을 때는 좀 난감했던 건 제가 사실은 뭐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안전에 대한 지식이 그렇게 충분치 못해서 코사 가이드라는 거를 전제로 깔고서 문제를 저한테 출제를 해주시는데 코사 가이드는 솔직히 제가 공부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. 한 번도 내용이라는 걸 쳐다보지 않았기 때문에. 근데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답변은 그래도 답변 안 할 수는 없으니 하는 척이라도 해야 되겠다는 생각에 그냥 있는 거 없는 거 뭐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와서 조금 설명을 드렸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본인도 이제 아 이제 예, 그게 다지요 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예 죄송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우리 자율안전점검을 할 수 있는 그 기관에 대한 특징이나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답변을 처음에 뭐 문제가 3개인가 4개인가 나왔는데, 아주 부수 문제로 이제 세부 문제로 나왔는데, 첫 번째 답변을 하고 나서 나온 문제가 기억이 안 나서 제가 사실 선생님께 다시 여쭤봤어요. 면접관님께 다시 여쭤봤더니 하나하나 다 질문을 답변을 드리고 나면 또 그 다음 질문도 해주시고 해주시고 해서 저는 되게 긍정적인 답변을 좀 받았어요. 그래서 시그널을 받고 해서 그 답변을 다 드리고 이제 나오면서 이제 또 우리 원장님의 직강을 하면서 마지막 멘트, 가장 중요한 마지막 멘트를 하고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나오니 다 철수하고 다들 아무도 없고 이제 정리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맨 마지막에 나오면서 그전 거 제 핸드폰을 받아야 되는데 그것도 제일 맨 마지막에 받아서 어디 딴 데 있다는 걸 <laughs> 받아갖고 와서 참 당황스럽게 그냥 좀 어떻게 보면은 조금 자신도 없었지만 그 시험을 보는 마지막 그 단계에서 조금 이거 뭐 그냥 흘러가는 사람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하긴 했는데, 그래도 일단은 무사히 답변은 한 두 개는 했다라고 생각해서 나왔어. 뭐 만족을 하고 나왔습니다.
그 마지막 멘트는 뭔가요?
답변을 다 제대로 못 드렸는데 답변을 못해서 죄송하고 말씀을 드리고 나왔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